제주도에 어, 웨딩 촬영하러 갑니다. 원래는 작년에 가서 찍으려고 했다가 그날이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러면은 좀 더 이따가 찍자 해가지고 쭉쭉쭉 밀리다가 지금까지 밀렸어요.
원래 그래서 사월 오늘 아 시간도 사실 한 번 더 밀렸어. 왜냐면 원래 오늘 찍는 건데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래서 내일로 바꿨어.
맞아.
아 다행이다. 내일 아마 해가 뜨.
어, 내일은 해가
우리 같이 앉는 거야? 진짜? 따로따로 앉은 거야? 어? 우리 업그레이드 한 건가? 이 비인데?
배고파.
아까 택시가 멀미랑
아, 운전 좀 그렇더라.
그 속이 좀 안 좋았어.
제주도 가는데 좀 참을 걸 그랬나? 아니야.
아니야. 예. 그거 안 되는. 어.
어?
아저씨, 오늘 왜 아저씨처럼 생겼어?
예. 이 나비
너 말해야지. 나 도착을 했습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 이거지.
날씨 너무 좋아요. 너, 너 어떻게 드는 거야, 너?
너무 좋진 않은데? 아니,
어, 제주도 우리 드디어 좋은 날씨에 온 거예요. 네.
우리가 협찬을 받아서 웨딩 촬영을 하러 왔는데 이제 그 업체에서 이렇게 숙소를 잡아줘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어요. 왔는데 오, 여기 생각보다 뭐 깔끔하고 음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자유시간, 이제 뭐 카페 가고 밥 먹고 이런 정도 하고 내일은 하루 종일 이제 촬영하고 마지막 날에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. 뭐하냐?
무지 가자. 아, 나갔다.
야,
아,
좋아?
음, 이거 제일 중요한 거, 얘가.
너가 다 먹어야 돼.
아니야.
나 말차 별로 안 좋아함.
뭐. <laughs>
맹구야? 맹구야? 뭐 이러고 있어.
음. 鐘就入得去啦，仲要係安排呢個分店嘅位，因為我覺得
에, 밥을 먹으러 숙성도 왔.
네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들려, 여기.
숙성도 왔습니다.
그리고 별관 더 앉는 게 편한 것 같아.
좋아.
네.
소주 한 병 해도 돼? 소주. 임영웅이 왔었네, 임영웅. 지금 방금 오메기 떡을 사고 어, 숙성도로가 가까운 숙성도로 왔습니다.
서울의 금돼지처럼 여기가 제주도의 그런 삼 대 돼지잖아.
제주도의 금돼지 그치? 나 큰 카메라 안 들고 왔나?
어?
큰 카메라 안 들고 왔나?
안 들고 왔어. 나머지 거. 백김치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네네네, 맞아요.
맛있겠다.
근데 소리가 아니야. <laughs> 음. 已經見到成團嘅旅遊巴啦，同埋遊客。
아, 줄 서는 이유가 있어. 이, 이거, 이게 갈치 속젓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음, 갈
줄 서는 이유가 있는지.
首爾金珠食堂嘅烤肉，呢度熟食到超好食。 이상하게 먹어. <laughs> 왜 이렇게 먹어?
아,
너 이렇게 먹으면 내 안 부어?
안 붓지. 술 먹으면 안 부어.
여기랑 짱해.
아, 지금 또 마셔라고?
하?
또 마셔라고?
<laughs> 다 먹어.
어, 초토화를 시켰어. 초토화를. 와. 아, 입덧 때문에 원래 고기를 잘 못 먹었는데, 야, 이, 이거는 진짜 미쳤네.
잘 안 들려.
한 병을 비워버렸단 말이지. 어. 숙소에 들어왔는데.
그거 내가 얼마나 꼼꼼한지 봐봐. 내가 이거 샀어. 이거 일회용 베개 커버. Even a very clean hotel, you may need this because you may have some allergy.
I don't have any allergies.
No, you will have it.
So, 이게 항상 드는 생각인데 이런 화장실에 이런 물은 대체 누가 만든 걸까요? 다 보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?
아, hello, hello.
이거 왜?
찐했어.
Jade.
네, 두 번째 스팟으로 갑니다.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차가워서 너무 추워요. 사진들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옷을 이제 갈아입어요. 땀 쏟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촬영 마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우리 둘 다 이게 정신 나갔어요.
오늘 진짜 너무 추워.
그래서 이거 입고 아 오늘 딱 맞겠다 하고 생각하는 와, 첫 번째 나가자마자 엄청 추웠어요.
그니까. 이거 우리 그 캐주얼을 반팔로 했으면 끝나는 거였어 오늘.
<laughs> 나 진짜 너무 추워서.
참, 저 꼭지, 저 꼭지가 너무 추 차가운 거야.
그리고
어쨌든 어, 지금 고기국수를 먹으면서 이제 속을 뜨뜻하게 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갈 생각입니다.
아저씨 먹는 방법. <laughs> 아저씨 먹는 방법. 꾼.
날씨도 맛있는 걸 먹어. 아, 저희는 지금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 빨리 씻고 푹 자고 내일 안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, 오늘.
왜요? 너무 추워서요.
음. 근데 그만큼 예쁜 사진 나온겠죠?
내일 아침에 봅시다.
오. 안녕하세요.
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고기국수에 성게 미역국을 먹으러 왔습니다.
제주도는 미역국이지.
경매회사 왔을 때 이렇게 선뜻 제가 올린 물건을 사겠다고 하니.
이제 그동안 이제 관리상 문제점들과 함께 보냈는데 회신을 받지 못했어요.
Jade.
아무튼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힘들었어. 힘들었어. 짐을 하나도 안 들어서 내가 다 들고 타고 다 들고 내리고, 모든 남편분들은 다 그러겠죠.
여기서 뭐 해? 이렇게 하면 죽...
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너 여기 이거 찍어.
안녕. 안녕. 아주 안녕. 아주 안녕.
까불고 있냐?
아주 안녕.